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천대표 인사드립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실시간으로 보다 빠른 코인 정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보실 코인은 아이콘입니다. 오늘 고가는 424원이고요. 저가는 379원입니다. 네, 지금 시간 394원으로 지금 약보합에서 움직이고 있는데 일단 축하 말씀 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2주 전에 아이콘 영상 찍는 날 그때부터 저에게 문자 주신 분들 010-8120-3321로 문자 주신 분들 320원 이하에서 제가 계속 담으라고 문자 드렸습니다. 지금은 1차 수익 보시라고 매도 문자 드렸고 아직 물량은 가지고 있는 상태입니다. 눌림목이 온다면 좀 더 비중을 확대할 예정이고요. 그대로 올라간다면 저희는 수익 실현하면서 다 팔고 나올 생각입니다. 제가 이날 영상을 찍었는데 그 당시 오브스가 굉장히 떡상 중이었거든요. 그 급등하기 전 그 모양과 굉장히 똑같다 그래서 오브스랑 비교해 가면서 제가 영상을 찍었습니다. 지금은 매도 거래량이 크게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조정을 주더라도 한 번 더 급등이 가능한 차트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현재 비트코인이요, 5천만 원을 급하게 터치하면서 내년 반감기와 금리 동결, 현물 ETF에 대한 기대감으로 다시 한번 불장이 오려고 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이 가파르게 올라왔기 때문에 캔들과 이평선의 간격이 넓고요. 이평과 이평선의 간격 또한 넓습니다. 그래서 캔들과 이평이 좀 만나야 되는데 그 기간 동안에 조정이 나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아이콘 지금 들어가시더라도 지금보다는 눌림목이 조금 나왔을 때, 세력의 매점 자리가 나왔을 때 그때 매수하셔야 됩니다. 아직은 시가총액도 작기 때문에 가볍게 날아갈 수 있고요. 거래량을 보시면 지금 코인 마켓캡의 사이트를 가보시면 업비트에만 82% 넘게 거래 중인 코인이라 세력들이 운전하기도 편하고 쉽게 들어올릴 수 있는 코인입니다. 주봉을 보게 되면요, 이 500원, 600원 라인에 매물이 많기 때문에 500원에서 600원 사이에 전량 매도 관점으로 대응할 예정이고요. 사실은 이 600원을 돌파하게 되면 1200원에서 500원대까지는 매물이 없기 때문에 위로 열려 있어서 쉽게 상승 가능한 자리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가격에서 1,500원이면 300%가 넘는 수익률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 기회를 놓쳐서는 안 됩니다. 자, 아이콘에 대한 좀 더 디테일한 매수 타점이 궁금하시다고 하시면 위 번호로요, 숫자 7번과 아이콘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지금 원하는 매매 단가 왔을 때 목표가까지 해서 문자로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혼자 매매하시다가 윗꼬리 들어가서 시간 낭비하지 마시고요. 또 멘탈 나가면 매매가 꼬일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이런 불장에서 수익은커녕 깡통차기 쉽습니다. 지금 아이콘처럼 이렇게 고점에서 놀고 있는 종목 말고 바닥에서 오를 만한 코인을 매집해야지 여러분들이 일희일비하지 않고 편안하게 큰 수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위 번호로요, 문자 주신 분들 같이 매매하고 있는데 저번 영상에 문자 주신 분들 한 번 더 문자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네, 문자 주신 분들은 아이콘과 관련된 속보와 공시들 나오면 그때그때마다 문자 드리도록 하겠고요. 저희가 같이 팀으로 코인들을 분석하고 있는데 제가 특별히 아이콘에 대한 정보 자료집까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자료집에는요, 매수 매도에 대한 대응 전략과요, 세력들의 매집 단가와 세력들의 시나리오까지 정리를 다 해놨습니다. 자, 저희 구독자분들은 100% 무료니까요, 부담 없이 문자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제가 문자는 어떻게 보내드리는지 알려드릴게요. 제가 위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이렇게 세력들이 매집하고 있는 코인들 저희가 같이 매매하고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말 나온 김에 아크 한번 볼까요? 9월 8일 500원 이하 매수해 나가시라고 말씀드렸고 1차, 2차, 3차 목표가까지 드렸습니다. 자, 매수 금액 얼마 들어가시라고 말씀드렸고요. 차트를 보면 9월 8일에 500원 이하에서 매수해 나가시라고 말씀드렸고 1차 목표가 600원, 650원, 700원. 지금은 더 가는 모습이기는 한데 미련 없이 다음 후속 코인 들어가면 됩니다. 자, 일주일 만에 푸근하게 목표가까지 도달하는 모습입니다. 자기가 물린 코인이 있어서 자금이 없다 하시는 분들도 자기가 보유하신 코인이나 물리신 코인들 평단 비중 알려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대응 전략 짜드리고 있으니까요. 부담 없이 문자 주세요. 자, 상담할 때 일절 상담비나 회비, 비용 드는 부분은 없고 저희 답변과 상담이 도움이 되셨다면 저희 채널 성장할 수 있게 채널에 오셔서 구독과 좋아요만 한 번씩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아무리 이렇게 영상을 찍어도 여러분들이 가장 좋아하시는 것이 역시 상승할 코인 이렇게 공유해드리는 걸 가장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하루에 한 코인 내지 두 코인 정도 매일 같이 매매하고 있습니다. 자, 목표 수익률은 최소 10% 정도로 움직일 수 있는, 최대한도로 빠르게 움직일 수 있는 코인들로 그날그날 수급이 몰리거나 자금이 들어오는 그런 코인들로 보고 있고, 나는 빠른 거 잘 못한다 하시는 분들은 빠른 시일 내로 슈팅 나올 수 있는 이런 아크 코인처럼 여러분들 스타일 맞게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문자 주시면 됩니다. 지금 이 코인 같이 매매하고 있는데 모자이크 없이 정보가 궁금하다고 하시면 문자 주세요. 최대한 빠르게 답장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문자는 선착순으로 받고 있고요. 제 이 개인 번호로 문자가 많이 오기 때문에 바로 답장이 없으셔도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문자 다 드립니다. 간혹 누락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다른 번호로도 문자 주시면 그만큼 빨리 받아볼 수 있겠죠. 자, 확인하는 대로 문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실은 선착순이기는 해도 구독자님들이 문자 보내주신 게 감사해서 웬만하면 수급이 꼬이지 않는 이상 다 공유해드리고는 있는데 간혹 너무 많은 문자가 올 때가 있어요. 그때는 수급이 꼬일 것 같으면 다음 후속 코인이 나올 때까지 기다려달라 말씀드린 적도 있습니다. 그리고 매매할 때 다 음봉일 때가 있어요. 그럴 때는 시황 브리핑도 해드리고 오늘은 조금 관망 하시라 말씀드릴 때도 있습니다. 그래도 하루에 한두 코인은 올라가니까 단타 드릴 때도 있고 짧게 자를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매매를 해보니까요, 전업으로 트레이딩 하는 거 아니면 매집 코인 같이 들어가서 크게 크게 먹는 게 마음도 편하고 하기도 쉽고 수익이 났을 때 시드머니가 크게 바뀔 수 있습니다. 정보가 마음에 안 든다고 하시면 참고만 하시면 됩니다. 강요 아니에요. 저희는 투자자님들, 구독자님들 손실이 안타깝고 같이 벌어서 같이 윈윈하고 싶기 때문에 공유해 드리는 겁니다. 자, 이 모든 정보들이, 이 모든 수익들이 100% 무료로 제공해 드리고 있고, 금전 요구, 회비 요구 절대 없습니다. 위 번호로요, 숫자 7번 남겨주시면 됩니다. 코인 시장에서는 돈 벌 기회는 그렇게 흔치 않아요. 제가 이 이야기를 해드려야겠네요. 지금 비트코인의 변동성이 이렇게 적었던 적은 역사적으로 봤을 때 거의 없었습니다. 보세요. 그래서 지금은 뭐냐, 쉬어가는 단계고요. 동시에 응축의 단계입니다. 잔뜩 웅크린 개구리가 멀리 뛸 수 있듯이요. on-chain 지표상으로 봤을 때도 고래들이 이 시기를 통해 코인들을 줍줍하고 쓸어 담고 있습니다. 변동성과 유동성이 현저히 낮아진 시기인데 이 시기에 우리가 기회를 잘 잡아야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런 기회에 우리는 어떤 코인을 어떻게 매매해야 할까요? 매집 중인 코인들입니다. 매매 중인 코인들이에요. 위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과 함께 매매 같이 하고 있습니다. 네, 아직 매집 중이기 때문에 궁금하시거나 같이 매매에 동참하고 싶은 분들은 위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저희가 매매하는 코인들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매매 타점까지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문자 남겨주세요. 자, 인생의 기회는 몇 번 없습니다. 그 중에 하나일 수 있어요. 그리고 지금 어떤 분들은 조마조마한 마음으로 이 영상을 보고 계실 거란 생각도 들고요. 계좌를 보면 마음이 아프고 내가 이 손실을 감당할 수 있을까, 많은 생각들과 고민들을 하면서 달려가고 있을 겁니다. 저도 그런 시간들이 있었어요. 여러분들 그 과정의 끝에 놀라운 경제적 자유를 누리는 그런 아름다운 일들이 있으시기를 저는 늘 바라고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저에게 문자 주셔서 도움 받으세요. 도움 받고 수익 나는 그런 멋진 일들이 여러분들 매매에, 여러분들 계좌에 있을 줄로 믿습니다. 좋은 기회가 될 수 있는 이 시기에 저희가 도움이 되어 드릴게요. 우리가 과감하게 무언가를 시작할 때에는 무언가를 과감하게 행동해야 합니다. 문자 하는 거 어렵지 않잖아요. 위 번호로 문자 보내주시면 선착순으로 저희가 지금 매집하고 있는 코인들과 매매 타점까지 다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문자 늦고 마감하면 후속 코인 발굴해낼 때까지 기다려야 하시니까 문자 빠르게 남겨주시고, 정보 받고 소액으로 사봤는데 수익이 났다, 그럼 그때 본격적으로 따라 하시면 되시고, 단톡방 만들어지면 같이 으쌰으쌰 하면서 또 같이 매매해 나가면 됩니다. 예, 서로가 행복한 일들이 가득하기를 바라면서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 우리 구독자님들, 투자자님들, 다음에는 좀 더 좋은 소식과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